안녕하세요. 빽담화티비의 백승호입니다. 오늘은 저의 연금저축펀드 포트폴리오에 새롭게 편입을 하기 시작한 이티에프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다만 이런 영상을 만들 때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은 오늘 언급하는 이 종목을 사셔라, 뭐 추천한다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럼 영상 왜 만드냐? 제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 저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지 이 종목을 사면은 성공할 수 있다 이런 거 아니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저의 현재 연금저축펀드의 자산 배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미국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좀 압도적으로 많고, 베트남이 오 퍼센트, 중국이 오 퍼센트, 유럽이 십 퍼센트입니다. 미국은 이 안에서 아무래도 저는 뭐 아직까지 은퇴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좀 성장주, 기술주, 그러니까 테크 관련, 에이아이 관련, 로봇 이런 조금 공격적인 섹터 위주로 좀 많이 되어 있고, 최근에는 이 rebalancing 때문에 배당주도 조금 비중이 섞여 있어요. 베트남은 그냥 베트남 지수에 추종하는 그런 이티에프를 갖고 있고, 중국은 이제 전기차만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은 제가 예전에도 이제 영상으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정말 좀 개인적으로 애착이 생기는, 좀 좋아하는 그런 섹터거든요. 그냥 단순히 유럽 주식이 아니고 요 명품 섹터입니다. 그러니까 뭐 루이비통 그룹, 샤넬 그룹 뭐 요런 기업들 모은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얼마 전에 한국 비중을 다 팔아버렸어요. 그래서 현재 저의 연금 계좌에는 국내 주식 비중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미국 비중이 좀 많이 늘어난 느낌이라서 아, 이거를 조금 조절할 필요가 있지 않나? 왜냐면 너무 미국의 포트폴리오가 집중되니까 이게 뭐 물론 지금까지야 미국이 계속 잘 나갔고 앞으로도 잘 나갈 것 같긴 한데 또 뭐 앞으로 뭐 모르는 거니까, 저는 또 이 분산 투자를 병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래서 뭔가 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이 분산을 조금 더 해야겠다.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중국 비중을 조금 늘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또 생각을 해보면 중국을 늘리는 게 과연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될 것인가? 사실 그렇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운 면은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전에 중국 비중이 이렇게 오 퍼센트까지 극단적으로 낮아지지는 않았고 조금 더 높았었는데, 이렇게 낮아지게 된 계기는 어, 시진핑 주석이 이 연임이 끝나고 삼 연임을 하면서 제가 그때부터 많이 줄였거든요. 그런데 다시 중국 비중을 늘리고자 마음을 먹은 이유는 중국의 정책 변화가 좀 눈에 띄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좀 공동부유 막 이런 거 외치면서 사회주의가 추구하는 방향성이기도 하죠. 다 같이 잘 먹고 잘 살자. 근데 그거는 이상적인 얘기지 사실 그렇게 안 된다라는 거 역사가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어쨌든 정책으로 막 내세웠을 때는 아, 중국의 앞으로 미래가 그다지 낙관적이지 않다라는 생각 때문에 비중을 많이 줄였었고, 하지만 최근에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중국도 뭐 전기차, 로봇 이런 곳에 좀 집중해서 키우고 얘네가 성장하면 거기서 낙수 효과로 인해서 인민들이 부를 나눠 갖는 그런 쪽으로 전략을 조금 바꾸는 그런 뉘앙스가 보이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아, 다시 중국 비중을 조금 늘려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하지? 뭐 그냥 단순히 본토 증시 혹은 뭐 홍콩 증시 뭐 이런 것보다는 아직까지는 저는 이 연금 계좌를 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좀 여유롭기 때문에 공격적인 섹터를 고르고 싶었어요. 왜냐면 어차피 비중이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한 섹터가 전기차 다음은 중국이 지금 떠오르는 게 로봇이잖아요. 그래서 로봇과 관련된 이티에프를 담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지금 일상생활에서 로봇을 경험하기가 쉽지 않죠. 왜냐하면 아직까지는 다 공장이나 물류창고에 있거든요. 실제로 이 변천사를 보면은 로봇 하면은 산업용 로봇과 협동 로봇이 일반적이었고, 얘네들은 지금 상당히 많이 발전을 했고 실제로 공장에도 많이 투입돼서 실전에 생산성을 늘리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죠. 얼마 전에 미국의 현대차 공장을 공개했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놀랐어요. 왜냐면 생산 대수가 울산이랑 비슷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거기 근무하는 근로자 수는 울산에 비해서 상당히 적었거든요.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공장의 자동화죠. 자동화라는 것은 결국에는 로봇으로 한다라는 거니까 앞으로는 이러한 현상이 더 가속화가 되겠다라는 것을 그때 많이 느꼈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물류 로봇도 뭐 사실 저희들이 막 이렇게 일상적으로 볼 수는 없지만 중국의 뭐 알리라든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쿠팡 이런 물류창고 뭐 가끔 영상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기가 막히게 로봇들이 이 물류를 분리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의 로봇은 어떻게 보면 좀 반복 작업, 그러니까 반복되는 작업을 계속 이십사 시간 할 수 있는 그러한 로봇이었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기대하는 로봇의 모습은 뭐냐면은 이 휴머노이드죠. 그러니까는 인간을 닮은 로봇. 이게 앞으로 엄청난 대세가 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상당히 많고, 이게 불과 작년, 재작년쯤만 하더라도 휴머노이드 로봇? 이거 뭐 그냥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지 뭐 그런 게 되겠어? 했는데 테슬라에서 옵티머스가 진짜 인간처럼 움직이는 모습이 영상으로 보이고, 중국에서는 로봇들이 마라톤 하잖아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아, 휴머노이드 로봇을 우리가 일상적으로 보는 게 멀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이제 리서치 센터에서 보면은 글로벌 에이아이 로봇 시장 규모의 성장성을 엄청나게 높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게는 사십 퍼센트, 많게는 칠십 퍼센트까지 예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연평균. 그런데 개인적으로 성장 전망치는 믿지 않아요. 왜냐면 이런 차트는 예측일 뿐인 거죠. 이런 걸 또 어디서 많이 봤냐면은 전기차 성장 막 할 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 종목 그 아시죠? 그 종목이 한참 핫할 때 이 시장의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다 그런 예측 자료들이 막 여기저기 뭐 널리고 널렸었죠.
물론 성장을 한 건 맞는데 그 과정이 그렇게 행복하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망만 가지고 뭔가 이티에프나 어떤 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은 굉장히 리스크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 중국의 로봇 산업에 투자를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한 거는 중국이 전기차에 이어서 로봇과 에이아이를 정부 주도하에 성장시키겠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중국의 전기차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이제 발전을 했고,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 전기차 또 되게 무시하거든요. 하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무시할 만한 자동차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는 잘 안 보이지만 중국의 전기차가 유럽 이런 시장에 엄청 많이 보급률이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고, 뭐 미국에는 잘 팔 수가 없으니까 거기는 확대가 안 되고 있지만, 이거 진짜 좀 경각심을 가지고 중국의 전기차가 어떻게 발전을 하는지 배우고 그 이상을 뛰어넘으려고 기술 개발을 해야 돼요. 뭐 그냥 중국차니까, 중국 배터리니까 내구성이 나쁠 거야, 이런 그냥 편견을 가지고 무시하면은 나중에 다 잡아먹힙니다. 과거에 일본의 소니 사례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일본 사람들이 삼성과 엘지가 티비 만들 때 아마도 지금 우리가 중국의 어떤 전기차라든지 전자제품, 휴대폰 이런 거를 보는 느낌과 아마 비슷했을 거예요. 뭐 너네가 만들어봤자 중국 차지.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중국의 로봇 산업은 정부의 엄청난 지원이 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성장이 가능한 섹터다, 그렇게 판단을 해서 투자를 하기로 결심을 했고, 다만 이러한 리스크 요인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로봇 산업이 이 단기적인 성과를 내는 거는 쉽지 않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로봇은 휴머노이드 로봇입니다. 휴머노이드. 이미 뭐 산업 로봇 뭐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많이 발전을 하고 있고 실제로 많이 매출도 일어나고 있죠. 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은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지금은 막 영상을 보면서 막 금방이라도 얘네가 뭐 가정주부처럼 뭔가 역할을 해줄 것 같지만, 제 생각은 아직 조금 먼 미래 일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전기차 산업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나 많잖아요. 그러면서 엄청나게 성장한 기업도 있지만 망한 기업들도 있고, 로봇 산업도 똑같이 그렇게 업체가 난립할 거고 흥하는 기업이 있을 거고 망하는 기업도 엄청나게 많이 생길 것이다. 앞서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아이폰이 생기면서 스마트폰의 보급이 확산이 됐듯이 이 로봇이 확산이 확 되려면은 가정용 로봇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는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기를 진짜 먼 미래일 수 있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을 개발하는 목적도 사실은 뭐 우리가 가정주부로 쓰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영화나 뭐 만화에서 봤던 것처럼 막 로봇이 설거지해주고 빨래해주고 요리해주고 뭐 이런 세상이 오려면은 아직도 한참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다라는 분석이 맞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합니다. 다만 이 휴머노이드 로봇은 우리 일상에 이렇게 스며들기 전에 공장에서 사람의 역할을 대신하는 그런 역할로 아마 많이 쓰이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어떤 이티에프를 담았냐? 타이거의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이티에프를 담았습니다. 이게 상장한 지는 뭐 한 두 달? 뭐 요 정도 된 것 같고요.
상장 이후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올랐다가 최근에 조금 조정폭이 컸어요. 이 차트를 보면은 자꾸 이렇게 차이나 전기차가 생각나요. 차이나 전기차도 상장하자마자 거의 오십 퍼센트 올랐고 다시 제자리, 그리고 다시 백 퍼센트 오르고 다시 제자리, 그리고 반토막. 휴머노이드 로봇도 그러한 길을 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게 또 전기차와는 다르게 뭔가 실질적으로 매출이 증명되지 않은 산업이거든요. 중국의 로봇이 마라톤을 하고는 있지만 걔네들이 막 이렇게 엄청나게 팔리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리스크가 큰 섹터다. 그래서 정말 긴 호흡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되고, 그래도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고 또 버리고 또 새로 편입을 하고 이런 것들은 운용사에서 알아서 해줄 거니까 그래도 ETF 투자자들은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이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부담 없이 좀 투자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종목을 매수하기 시작을 했고요. 비슷한 컨셉의 이티에프가 kodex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그냥 원하시는 브랜드를 선택을 하셔도 돼요. 제가 봤을 때 큰 차이가 별로 없어요. 네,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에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새로 매수하기 시작한 이티에프가 이제 무엇인지 공유를 좀 해드렸고, 왜 tiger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이티에프를 매수하기 시작을 했는지에 대한 이유도 공유를 해봤는데요. 연금저축 펀드에서 ETF 투자를 하시고 계시다라면은 참고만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